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 사랑한다고 인사할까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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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이제 우리가 예배를 드릴 거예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배 키트가 필요하죠? 우리 예배 키트 나와라. 야! 친구들 다 예배 키트 준비되었나요? 방석과 예배자 목걸이, 그리고 탬버린까지 우리 다 예배 드릴 준비 되었으면 하나님께 신나게 찬양 드리러 가볼까요? 좋아요. 다 함께 찬양 드리러 슝슝!
샬롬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잘 보냈어요? 벌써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10월달 마지막 주예요. 우리 친구들, 10월달 한 달 동안 잘 보냈나? 즐겁게 보냈나? 예쁜 마음 꼭꼭 담고 감사하는 마음 꼭꼭 담았는지 그 마음 꼭 담아서 우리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갈게요. 자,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예쁘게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도 활기차게 인사 찬양할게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선생님하고 손 짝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우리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찬양 같이 할게요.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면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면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맞아요. 부모님과도 사랑을 나누고 형제, 오빠, 언니, 누나들하고 다투지 말고 행복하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드셨어요? 찬양 같이 할게요. 노랑노랑 호박 주렁주렁 빨간 빨간 사과 주렁주렁 하나님 만드신 예쁜 세상이에요. 한입 두입 예쁜 꽃잎들도 빨간 노랑 예쁜 단풍들도 하나님 만드신 예쁜 세상 모두 감사해요. 노란 노란 호박 주렁주렁 빨간 빨간 사과 주렁주렁 하나님 만드신 예쁜 세상이에요. 한입 두입 예쁜 꽃잎들도 빨간 노랑 예쁜 단풍들도 하나님 만드신 예쁜 세상 모두 감사해요. 예배 끝나고 부모님과 함께 단풍놀이 가세요. 자, 꼭꼭 담아둘게요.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마음 살짝 꺼내보니 예수님 사랑 가득 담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둘게요. 내 안에 있는 마음 살짝 꺼내보니 예수님 사랑 가득 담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둘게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축복할게요. 사랑하는 나의 아가야, 사랑하는 나의 아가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너는 하나님의 보석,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선물 사랑해. 자, 우리 오늘은 10월 마지막 주 영상 단원 말씀 같이 암송하는 시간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 외웠을 거라고 선생님이 생각이 들어요. 우리 그렇지만 못 외운 친구들이 혹시 있으면 지금 영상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따라하면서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 앞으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윤하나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우리 친구들 혹시 부모님 말씀 잘 안 듣거나 친구들과 싸우거나 잘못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예쁜 자세로 앉아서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전도사님 말씀 집중하여서 잘 듣게 해주세요. 다가오는 일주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쑥쑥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도 보자기, 성경책, 성경책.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은 주먹, 똑똑똑, 똑똑똑. 재미있는 말씀이 왔어요. 재미있는 말씀이 왔어요. 재미있는 말씀이 왔어요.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다 함께 자리에 앉아. 오늘 10월 다섯 번째 주 주일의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으악, 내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슬퍼한 사람이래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가기로 다짐했대요. 우와, 누구일까? 친구들, 오늘 10월 다섯째 주 주일 예배의 주인공을 불러볼까요? 손을 굴려서 나와주세요. 안녕. 요시야 왕이구나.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나의 잘못을 깨닫고 변화되었대요. 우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신비하고 놀라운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좋아요. 다 함께 두 눈 번쩍, 귀는 쫑긋, 말씀 속으로 슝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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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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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의 말씀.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열왕기하 23장 25절. 참 좋은 말씀. 아멘. 쿵쾅 쿵쾅. 이곳은 성전이에요. 사람들이 낡고 오래된 성전을 고치고 있었어요. 어? 이게 뭐지요? 뭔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먼저 요시야 왕에게 보여주는 게 좋겠어요. 사람들은 발견한 책을 요시야 왕에게 가져갔어요. 왕이시여, 이것 좀 봐주세요. 요시야 왕은 깜짝 놀랐어요. 그 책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율법책이었기 때문이에요. 요시야 왕은 율법책을 읽어보았어요. 아니, 이럴 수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를 않았구나. 이걸 이제야 알게 되었다니. 요시야 왕은 엉엉 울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요시야는 성전 앞으로 사람들을 불렀어요. 요시야 왕은 신하에게 율법책을 읽게 한 뒤 큰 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모두 그러겠다고 약속합시다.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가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을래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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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사람들은 우상들을 밖으로 꺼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우상들을 섬기며 죄를 지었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을래요. 사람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며 우상들을 불에 모두 태웠어요. 사람들은 다시 새롭게 살기로 했어요. 사람들은 또 다른 잘못이 생각났어요. 하나님의 성전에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당장 나가요, 나가! 달라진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을 내쫓았어요. 그리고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죄를 지으며 살아갔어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을래요. 사람들은 다시 새롭게 살기로 했어요. 또 요시야가 명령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모두가 유월절을 지킵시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던 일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유월절을 지키기로 했어요. 사람들이 새로워지기로 했어요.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무교병이라는 유월절 음식도 만들어서 먹었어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드렸어요. 요시야 왕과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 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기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어요. 아하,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보아서 자기의 잘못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새롭게 살아갔어요. 친구들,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새롭게 살아가요.
우리 친구들도 요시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보아서 새롭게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예수님께 기도하는 손, 슬픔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할 건데요. 우리 아이들은 자리에 앉아주세요. 우리 부모님과 어른들은 10월 자녀 축복 기도문을 꺼내주시고 뒤에 화면에 나온 기도문을 같이 참고해 주세요. 부모님들은 아이 머리 위에 손을 얹거나 꼭 안아주세요. 하나님, 오늘 우리 아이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기로 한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새롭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임을 알게 되었어요. 부모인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하게 하시고 우리 아이에게 본이 되게 해 주세요. 우리 가정을 늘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아이를 꼭 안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이제 44과 공과 만들기를 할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은 가정교회학교 안내지를 참고해 주시고 영상을 보며 아이들과 재미있게 말씀 주사위 놀이를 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예배 시간에 만나요. 안녕!